여러분, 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계획했던 일들 지금 얼마나 지키셨나요? 혹시 조금만 더를 외치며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분이 이런 자신의 모습에 의지 박약이나 천성적인 게으름이라는 꼬리표를 붙이며 자책하곤 하죠. 하지만 오늘 그 죄책감을 완전히 깨부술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게으른 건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뇌가 아주 똑똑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게으름은 나태함이 아니라 뇌가 생존을 위해 선택한 아주 치밀한 보호 본능의 결과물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괴롭히던 무거운 게으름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심리학과 함께 걷는 지적인 산책 마인드워크입니다. 반가워요. 마음의 길을 안내하는 마인드워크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할 일에 치여 살면서도 정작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자신을 볼 때마다 깊은 자괴감에 빠지곤 하죠. 자기계발서들은 의지만 있으면 된다고 말하지만 왜 우리에겐 그토록 어려웠을까요? 그건 우리가 게으름의 진짜 원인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뇌과학과 심리학의 최신 이론을 바탕으로 뇌가 왜 자꾸 일을 미루게 만드는지 그 메커니즘을 완벽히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평생의 족쇄였던 게으름에서 벗어나 원하는 삶을 설계할 명확한 로드맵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뇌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혹시 스마트폰 배터리가 5% 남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시나요? 화면은 어두워지고 백그라운드 앱은 차단되며 저전력 모드가 실행되죠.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몸무게의 단 2%에 불과한 뇌는 전체 에너지의 20%를 넘게 쓰는 엄청난 에너지 식충이거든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적 구두쇠라고 부릅니다. 뇌는 에너지를 쓰는 걸 본능적으로 거부합니다. 특히 낯선 일을 시작하거나 복잡한 생각을 할 때면 뇌는 비명을 지르죠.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나중에 위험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할 거야 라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든 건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해 진화시킨 아주 효율적인 생존 전략인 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의지력이 근육처럼 쓰면 쓸수록 강해진다는 생각이죠. 하지만 의지력은 근육보다 배터리에 가깝습니다. 아침엔 원대한 계획을 세워도 퇴근 무렵엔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낮 동안 업무를 보고 사람을 상대하며 의지력 배터리를 이미 다 소모해버렸기 때문이죠. 방전된 폰으로 고사양 게임을 돌릴 수 없듯 뇌에게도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30대 직장인 승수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는 3년째 새벽 수영을 다짐하지만 매번 실패합니다. 아침 6시 알람이 울리는 순간 승수 씨의 뇌 속에서는 엄청난 심리전이 벌어지죠. 지금 나가면 추워. 어제 야근해서 몸도 안 좋은데 쉬는 게 합리적이야. 결국 승수 씨는 다시 잠들고 자괴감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건 승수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뇌가 매일 아침 거는 최면 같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영악한 뇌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뇌가 별거 아니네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먼저 목표를 나노 단위로 쪼개보세요. 운동 1시간이 아니라 운동화 끈 묶기를 목표로 잡는 겁니다. 뇌는 이 정도 에너지 소모는 저항하지 않거든요. 그 다음은 5초 법칙입니다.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 뇌가 변명을 찾기 전 5, 4, 3, 4, 2를 세고 바로 몸을 움직이세요. 뇌가 핑계를 대기 전 행동으로 선수를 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환경의 넛지를 활용하세요. 아침 운동을 가고 싶다면 전날 밤 침대 옆에 운동복을 깔아두어 뇌가 옷을 찾는 에너지조차 쓰지 않게 배려해 주는 겁니다. 물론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 뇌가 시키는 대로 계속 쉬면 에너지가 충전될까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뇌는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에너지를 아끼는 것과 방치하는 건 다르죠. 아주 작은 자극이라도 꾸준히 주면서 뇌의 에너지 가용 범위를 넓혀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이 가만히 있을 때 뇌는 그냥 쉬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여러분의 의지를 야금야금 갉아먹는 검은 유혹, 바로 도파민이 함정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요즘 도파민 중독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쓰이죠. 심리학에서 도파민은 단순히 기분 좋은 호르몬이 아니라 보상 예측 오류를 담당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사는 당근을 든 조련사와 같죠. 원래는 성취를 돕는 장치였지만 현대사회의 숏폼과 자극적인 정보들 때문에 이 조련사가 미쳐버렸습니다. 노력 없이 얻는 가짜 당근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이죠. 많은 분이 도파민을 즐거움이라 착각하지만 도파민은 기대감의 호르몬입니다. 쥐 실험을 보면 도파민 수치가 높은 쥐는 먹이를 먹는 즐거움보다 먹이를 향해 달려가는 행위에만 집착합니다.
여러분이 3시간 동안 숏폼을 볼 때 뇌는 즐거운 게 아니라 다음엔 더 재밌는 게 나올 거야 라는 헛된 희망에 고문당하고 있는 겁니다. 힘든 하루를 보낸 지혜 씨의 사례를 볼까요? 딱 10분만 SNS를 보려던 그녀는 어느새 새벽 1시까지 스마트폰을 놓지 못합니다. 지혜 씨가 게으른 걸까요? 아닙니다. 그녀의 뇌 속 보상 회로가 하이재킹, 즉 납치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이 늪에서 탈출하려면 디테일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의지는 약하니 유혹의 대상을 물리적으로 치우는 게 최고입니다. 잘 때 스마트폰을 거실에 두는 것만으로도 생산성은 폭발합니다. 또한 공짜 점심은 없다는 원칙을 세우세요. 1시간 공부하면 10분 유튜브처럼 보상을 시간 단위로 제한하는 겁니다. 동시에 종이책 읽기나 산책 같은 아날로그 자극을 늘려 도파민 수용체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물론 유튜브나 게임을 아예 끊으라는 건 아닙니다. 핵심은 주도권입니다. 도파민을 도구로 쓸 것인가, 노예가 될 것인가의 차이죠. 일주일에 하루 정도 도파민 단식일을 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도파민 중독과는 정반대의 이유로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합니다. 너무 잘하고 싶어서 완벽하지 않을까봐 겁이 나서 발을 떼지 못하는 완벽주의라는 가면을 쓴 두려움 때문이죠. 주변에 대충 할 거면 시작도 안 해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죠. 겉으로는 책임감 있어 보이지만 심리학적으로는 정교한 회피 전략일 뿐입니다. 이를 마비된 완벽주의라고 합니다. 시작을 안 하면 실패도 안 하니까 뇌가 준비라는 감옥에 스스로를 가둬버리는 것이죠. 탁월한 사람들은 일단 던져놓고 수정하며 나아가지만 완벽주의자들은 각도만 계산하다 경기장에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세상은 여러분의 흠집이 아니라 결과물을 냈느냐만을 기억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 굴레를 끊으려면 뇌에 안전 신호를 줘야 합니다. 첫째, 의도적으로 엉망진창인 초안을 만드세요. 아무에게도 안 보여줄 테니 형편없어도 좋다고 스스로를 허락하는 겁니다. 둘째, 70% 법칙을 적용하세요. 70% 정도 완성됐을 때 무조건 세상에 내놓으세요. 나머지 30%는 피드백이 채워줄 영역입니다. 마지막으로 결과와 자아를 분리하세요. 작업물이 비판받는다고 해서 당신이라는 사람이 비판받는 건 아닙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게으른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지친 걸까요? 심리학에서는 가짜 게으름과 진짜 번아웃을 구분합니다. 가짜 게으름은 회피의 증상이지만 번아웃은 에너지 그릇 자체가 깨진 상태입니다.
예전에 좋아하던 일조차 하기 싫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면 그건 뇌의 마지막 비명입니다. 이때 가장 큰 실수는 죄책감을 느끼며 쉬는 것입니다. 이건 쉬는 게 아니라 뇌를 고문하는 행위죠. 진정한 휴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을 온전히 허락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하루 30분은 모든 기기를 끄고 멍하니 지내며 뇌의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를 활성화해 주세요. 그리고 물 한 컵 마시기 같은 아주 작은 승리 경험을 수집해 보상 회로를 다시 깨워야 합니다. 내가 번아웃인지 알고 싶다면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장 세계 여행을 보내준다면 갈 에너지가 있는가? 설렌다면 가짜 게으름일 확률이 높지만 여행조차 버겁다면 명백한 번아웃입니다. 이때는 모든 계획을 멈추고 자신을 돌보는 것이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어느덧 마음 산책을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게으름은 나태함이 아니라 에너지를 아끼려는 뇌의 처절한 보호 본능이다. 둘째, 도파민 중독과 완벽주의의 가면이 우리의 실행력을 마비시키고 있다. 셋째, 해결책은 의지력을 태우는 게 아니라 뇌가 눈치채지 못할 만큼 작은 나노 단위의 실행이다. 이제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대신 내 뇌가 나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구나 라고 따뜻하게 다독여 주세요. 그 수용의 한마디가 여러분을 더 멀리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끄자마자 딱 10초만 투자해 보세요. 이불을 개거나 물 한 컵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나는 오늘 물 한 컵을 마셨다 라고 기록해 주세요. 그 작은 성공이 여러분의 뇌에 보내는 가장 강력한 변화의 신호가 될 것입니다. 마인드워크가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 산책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동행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존재만으로 이미 충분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마음이 곧 당신의 미래입니다. 우리는 다음 산책에서 다시 만나요.